조직신학 오 분 설교 마흔여덟 번째 성화의 수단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에 관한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성화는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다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된 새 사람을 살려내는 점진적인 과정이며 그 목표는 그리스도인의 영화, 즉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과 일치해 있다고 함축적으로 말해집니다. 이 과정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 스스로 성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성화를 조성하시는 궁극적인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첫째, 성부 하나님의 온전케 하심입니다. 성화에 있어서 성부 하나님의 확실하신 역할 중 하나는 우리를 그의 자녀로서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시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이렇게 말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주님의 일을 기쁘, 기뻐하게 하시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심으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둘째, 성자 하나님의 피 흘리심입니다. 성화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은 우선 그 자신의 보배 피를 흘리심으로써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성화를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사, 십 장 십 절에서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또한 성화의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들의 본이 되십니다. 첫째로 성령 하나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성령의 내재하시는 능력과 기름 부으심은 우리가 육신을 이기고 승리하도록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기능입니다. 따라서 우리 안에서 구체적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성화시킴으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이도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성화되면 성령으로 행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